오늘도 농장으로 출발해요. 싱그런 다육이들 만나러 가요. 짱짱한 목대 카리스마 뿜뿜 색감이 예술이야. 감탄이 절로 나와.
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도 이 편에서도 에오니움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뒤쪽으로는 다육이들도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육이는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요. 요 에오니움 속 아이들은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너무너무 가격 좋죠. 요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십 퍼센트도 하나씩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받으시면 더 착합니다. 이번 주에도 일 편에서 새로운 아이들 많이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어, 필요하시다 그러면 일 편에서 들어가셔서도 예쁜 아이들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이 편 보시고 여기에서 또 마음에 드는 거 쏙쏙 골라서 또 서-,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백봉은 제가 요거 이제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이게 말리화, 말리화하고 이제 백봉하고 같이 이름을 쓰는 것 같아요. 요런 말리화는 뭐 대품 되면은 무지하게 멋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엘리제도 어, 상중하로 이 아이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더 중간 정도 나온 아이 있고 티안시도 있고요. 이화도 뭐 이게 다 굳혀진 아이들 정말 인기가 좋았죠. 너무 예뻤죠. 중품 정도 되면서 너무 예뻤거든요. 이화도 들어와져 있는데 다 나가고 이렇게 두 포트가 있습니다. 아유, 이것도 무지하게 좋아하십니다. 이렇게 이제 큰 아이들이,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해서 대품으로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자구가 엄청 많이 잘 나오더라고요. 수목화도 엄청 좋아하셨다고 하네요. 이 아이도 있고, 선라이즈 금 요것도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아, 요즘 뭐 대품 엄청 멋있어요. 어, 선라이즈 금 대품도 멋있지만은 그 철화, 철화도 아주 멋있더라고요. 그 저기 풀리니까는 동글동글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철화도 이렇게 작은 아이들로 키워 키워보셔도 이 아이들 괜찮을 것 같아요. 핑크마녀 철화도 들어져 있네. 만 이천 원에 들어져 있고요. 메두샤 금 철화. 어, 지금 봐서는 메두샤 금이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은 아가아가한 모습이라 그렇고 이제 찐 색감이 나올 것 같아요. 요즘 이거 이제 대품들, 아이고, 이제 철화 풀면서 쌩얼이 동글동글하게 있으니까 뭐 무지하게 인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메두샤 금철화도 있으니까 요런 아이들 <laughs> 한번 더 키워보셔요. 핑크 드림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만 팔천 원에 이렇게 있습니다. 음, 핑크 드림도 뭐 말리화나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죠. 여러 있습니다. 핑크 드림 이렇게 작은 아이들 지금 이제 굳혀야 되겠죠. 이게 조금 더 굳혀야 될 것 같아요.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어, 오늘도 요 아이들 뒤쪽으로는 이렇게 다육이를 소개를 해드리고요. 택배는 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핑크 드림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지금 다져지는 중이라서 뭐 포, 어, 수형은 조금씩은 달라요. 어, 충이 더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메두샤 철화 만 이천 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만 이천 원 생얼도 있고 철화도 엮여져 있어요. 만 이천 원 하고요. 핑크 마녀 철화도 있습니다. 아, 뭐 핑크 마녀 거의 다 키우고 계시겠죠? 이렇게 철화로 엮여져 있는 아이들 있어요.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여신철화는 뭐 십만 원씩 하죠. <laughs> 이거 야, 하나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이십 퍼센트면 이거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생얼 두 개의 철화가 있네요. 선라이즈 금도 요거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육천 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자구는 세 개, 네 개 이것도 이제 커팅으로 해서 자구를 이렇게 만들어낸 것 같고요. 아, 요건 이제 녹음으로 이렇게 나와도 예쁘지만 뭐 완전히 진하게 물들었을 때 반짝반짝하죠. 수목화금 요건 이것도 전부 다 이제 빨간 기본 부분에 들어져 있습니다. 요거 수목화도 이 두 삼 두로 되어져 있는데, 아, 요거는 적심이 아닌가 봐요. 자연 군생으로 나와져 있을까요? 일단은 잘 보이죠? 적심 군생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자구를 많이 안 달아준 것 같아요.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퍼플 선셋도 요거 가격 착합니다. 삼만 원에 있습니다. 퍼플 선셋. 어, 얘가 잎장이 지금 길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자구 이만큼 나와 있으니까 이 정도 나와져 있으면은 자구 이 정도 나와져 있으면 요거 가위집을 내주셔도 얘 성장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어린 아이들 이거 또 잘라주면은 자구들이 조금 몸살을 앓더라고요. 근데 요 정도 뭐 컸으니까는 뭐 잘라주셔도 크게 몸살은 앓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요 아이들 있어요. 요거 원래는 요거 한 바퀴가 있고 요거 이제 다시 한 바퀴 나오고 있어요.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레드 딤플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레드 딤플 색감이 뭐 진하니까 대비돼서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들도 이제 붙여야 할 아이들이에요. 자구는 조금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레드 딤플도 어, 완전히 대품으로 되면 멋있거든요. 그래서 요 <laughs> 아이도 어, 뭐 레드 딤플이 있다 아니면 저거 육천 원짜리를 가지고 이렇게 꼬집기를 해서 키 높이 크지 않게, 요 아이들도 크잖아요. 큰 높이 크지 않게 소복하게 자구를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꼬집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흑사금 이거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유, 얼굴 커요. 이게 지금 어, 대체적으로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요렇게 어, 얼굴이 확실히 큽니다. 요 아이들이 기본 풀분보다는 얼굴이 크면서 자구들은 요렇게 다 얼굴 크죠.
아, 자구들은 다 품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더 풍성해질 거예요. 이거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문나이트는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laughs> 이제 이거 세 포트밖에는 안 남아 있는데 요 아이들이 완전히 묵둥이 되면 완전히 멋있어지거든요. 진한 색감에, 그러니까 핑크색이 뭐 이렇게 진한 색감은 아니고 핑크색도 되는데 벌써 틀리잖아요. 요 새엽하고 틀리잖아요. 이게 이제 환엽으로 이렇게 넓게 나오면서 동글동글하게 노제트 너무 예뻐지고요. 요 핑크색이 진해지더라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들 이제 적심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두수를 만들어낸 아이들이에요. 이만 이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니까 가격 착하지요. 백월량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백월량도 뭐 진한 색감이더라고요. 요렇게 진한 색감, 요렇게 조금 덜 진한 아이도 있습니다. 이만 원 하고요. 요거는 연꽃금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연꽃금 사만 원. 음, 요것도 이제 뭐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드는데 여기 일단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이것도 동글동글 굳혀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빨갛게 물이 듭니다. 이거 모주도 작아지면서 잎장 통통하게 굳혀집니다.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렇게 두 포트가 있습니다. 이화도 이만 오천 원에 두 포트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참 굳혀야 되겠죠? 어, 요렇게 이제 모주에서 한 바퀴 정도 나와져 있으니까 조금 성장도 하고 굳히기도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음, 또 이렇게 있어요. 백봉은, 어, 제가 봤을 때 이제 만류화를 백봉이라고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있습니다. 만류화 대품으로 되면 멋있죠. 이거 삼만 육천 원. 어, 만류화도 대품으로 크기 때문에 요게 이제 중품 어, 조금 밑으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요거 삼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것도 아직 크기 때문에 아, 뿌리는 다 활착을 해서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한 것 같고 요 아이만 아닌 것 같아요. 요 아이만 조금 이렇게 흐느적거리고 이 아이들은 물 반응을 해서 빳빳합니다. <laughs> 요 아이들 어, 이게 모주에서 자구들을 있어요. 요 아이들 삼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엘리제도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물 반응을 해서 빳빳합니다. <laughs> 자, 아유, 진하게 물들어서 이게 이제 성장을 하니까 이 색감이고, 성장을 다 하고 나면은 이런 색감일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살짝 물 반응을 덜 한 것 같네요. 요 아이들은 했고요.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모주에서 한 바퀴 정도 있어요. 그래서 중품 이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티안시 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얼굴 지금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 동글동글하게 굳혀지고 빨갛게 물이 듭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연희금, 티안시, 블러드, 퀸 뭐 이런 아이들 다 비슷하게 동글동글해지면서 빨갛게 물드는 거 거의 비슷한 것 같고, 이런 아이들은 어, 누구하고 저기 하죠? 그러니까 <laughs> 있지요. 배반의 장미나 아니면 <laughs> 아유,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요. 배반의 장미나 에들린, 에들린 요런 계통을 조금 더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얼굴도 큼직큼직하면서 조금 색감은 진하게 들고요. 제가 요거 붙여진 아이 보여드렸죠. 완전히 동그랗게 됩니다. 빨갛게 물들어서 어, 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사황원이라는 사막의 황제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물반응을 해서 요 아이들도 조금 늦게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이제 활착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다 이제 어우러져야 예쁠 것 같아요. 아직 이 모습에는 요 아이가 시집을 안 간 상태이고요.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수지꽃 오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수지꽃 이것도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니까는 조금 작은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새로 성장을 하면서 진한 색감하고는 많이 대비되게 꽃 같아요. <laughs> 예쁘죠? 모주에서 요 자구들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얼굴이 크면은 두수는 조금 작죠. 이렇게 좀 얼굴이 작으니까 두수가 많아요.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수지꽃 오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십 퍼센트 받으시면 좋죠. 공작새, 이거 불새금이라고도 하죠. 요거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모주에서 자구들은 이만큼 나와 있어요. 근데 자구가 그렇게 많이 풍성하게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꼬집기를 하든가 뭐 해서 또 풍성하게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이십 퍼센트 하면은 이만 사천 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판타지아 골드가 있습니다. 요게 어, 요게 이제 물이 안 들었을 때는, 요게 이제 색감이 물이 안 들었을 때는 골드 색감이 아주 예쁘게 나와 있어서 환타지아 골드라고 했는데, 이제 뭐 진해지니까, 진해지면은 그렇고 이제 어, 완전히 또 골드 색감도 나오니까 정말 고급스러운 아이죠. 아, 이름부터 고급스럽습니다. 환타지아 골드. 외목대에서 이렇게 자구들을 품어주고 있어요. 요거 삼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페스티벌이 육천 원에 있습니다. 페스티벌은 육천 원. 요것도 꼭 적심을 해서 자구를 많이 품어낸 아이고요. 어, 니카금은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니카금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육천 원 하고요. 페스티벌 철화가 있습니다. 페스티벌 철화하고 요거 페스티벌 꼬집기 하나 이거 하고 있어요. 요거 육천 원 하고, 철화는 조금 항상 비싸죠. 요거는 팔천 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요거 이제 일단은 요 아이들 소개를 어, 다육이 에오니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육이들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육이들은 이십 퍼센트 받으시면 됩니다. 아이고, 요 아이들이 요즘 <laughs> 어, 인기가 많다 보니까 다육이 나가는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느려요. 아, 요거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유리꽃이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유리꽃, 음.
있습니다. 유리꽃이 삼만 오천 원에 많이 붙여 다져지고 있어요. 안쪽에 자구도 나오고요. 삼만 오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되고요. 소화금도 여기 한 포트가 있습니다. 삼만 원에 있고요. <laughs> 소화금 꼬집기 하나 보세요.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컸어요. 아유, 대단하죠. 아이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건 누굴까요? 배반의 장미일까요? 누굴까요? 이렇게 있습니다. 예쁘죠? 요것도 꼬집기 하니까 이렇게 나오니까 또 너무 큰 아이들은, 키가 쑥 큰 아이들은 이렇게 꼬집기 해서 또 예쁘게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육이들 소개를 해드릴게요. 마가렛금 한 번씩 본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는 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착하니까 한 번씩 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가렛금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서 이렇게 두, 얼굴이 크고 자구들은 이렇게 한두 개씩 품어주고 있고요. 아르제 가격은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기본 풀분에서 어 이제 뭐 자연 자구로 이렇게 나온 것 같죠? 요 아이들도 이렇게 피멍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아이보리 색감에 또 묵어지면은 얼굴도 작아지고 입장도 통통해지면서 아이보리 색감에 또 피멍까지 들어오면 예쁘죠. 오천 원 합니다. 둥근잎 비치대 후리대 금으로 되어져 있어요. 모목한 금이라고도 하죠. 이거 기본 풀분에서 모주에서 이것도 자연 자구가 이렇게 나와진 아이들이에요. 어, 얼굴 이제 통통하게 굳혀지면서 이렇게 빨간 라인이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 둥근잎 비치후리대 금입니다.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트럼펫 핑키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육천 원. 밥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색감 예쁘죠? 요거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둥근잎 철화 풀렸다고 합니다. 철화가 풀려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 자구죠. 이렇게 커팅이 아니고 자연 자구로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있는 거예요. 요거는 오두까지도 나온대요. 목대 철화 목대 나오죠. 그래서 요거는 뭐 조금 더 풀리면은 오 두수가 많을 것 같아요. 자연 자구로서 저, 어, 커팅 아니고 자연 자구로서 너무 괜찮죠. 이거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맵이나 금은 요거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요거 팔천 원에 구입 가능하시죠. 이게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 정도 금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밥도 풍성하게 많이 있습니다. 아유, 얼굴 예쁜 것 좀 보세요. 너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있고요. 환엽 홍사 철화가 삼만 원에 있습니다. 환엽 홍사 뭐 생얼도 하나씩 나오면서 이제 활착을 해서 이렇게 딱 이제 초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 돌았을 때 이게 탄탄하게 굳혀져 있어 가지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음, 성장을 하면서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제 활착이 되어진 것 같아요. 요거 하나씩 풀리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쌩얼이 있으면 훨씬 예쁘겠죠.
아이고, 요거 꼬집기 하나 아이 보세요. 여기 하나에서 두세, 세 개, 네 개 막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laughs> 예쁘지요? <laughs> 예쁩니다. 집시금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것도 이 두도 되어져 있는데 자구들은 이렇게 나와지는 것 같아요. 기본 풀분에서 이, 삼 두로 되어져 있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인데요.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만 육천 원. 그래서 이십 퍼센트 받아보세요. 만 이천팔백 원이면 두수가 이렇게 많은데 물론 적심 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적심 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두수를 많이 만들어내서 착한 가격으로 주십니다. 이거는 어이구 많네요. 얼굴 많지요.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진하게 들어오면은 금이 확실하게 표시 날 거예요. 이게 계절금식으로 조금 연했다가, 어, 성장을 할 땐 연했다가 또 잠잘 때는 진하게 물을 드립니다. 만 육천 원 하고요. 로망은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모주에서 자구들은 자연 자구로 이렇게 나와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로사 로아 철화인데요. 요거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적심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가 이제 적심으로 해서 어, 하나는 이 아이들이 지금 철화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철화라고 되어져 있네요. 철화 요거는 풀리고 있어요. 지금 개체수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되어져 있고 이거는 철화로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있어요. 만 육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받으시면 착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초특가 슈퍼 글로보섬이라는 아이, 요거는 팔천 원 초특가. 이거가 몸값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그런데 어, 요게 이제 군생이 사만 원에 있었는데 그래도 또 판매가 됩니다. 그 아이만 나갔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그래도 군데군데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계속적으로 여기 잘라 주시면은 여기 잎장과 잎장 사이 요렇게 잘라 주시면 계속 풍성하게 된다고 합니다. 계속 늘어나서 풍성하게 위에로 쭉 안 크고 요렇게 이제 잘라 톡 잘라 주시고, 그것도 뭐 톡 잘라둬도 옆에다 꽂아 놓으면 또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거 이제 묵둥이가 있습니다. 꽃이 폈어요. 보라색 꽃이 폈었는데 요게 이제 빨갛게 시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요것도 뭐 수관이 가늘어서 물은 조금 더 주셔야 되겠죠. 수관이 가는 아이들이 너무 목말라 하면은 이게 고사되더라고요. 팔천 원. 요거는 어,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그대로 팔천 원으로 갑니다. 큐빅 프로스트 금도 무지하게 착한 가격으로 주시잖아요. 요게 할인 받아보세요. 구천육백 원이잖아요. <laughs> 이 아이들도 또 나갔어요. 이거밖에 이제 네 포트밖에는 안 남아져 있는데 생얼하고 철화가 있어요. 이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면 뭐 다육이 키우시면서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생, 어, 철화가 이거는 더 많이 있고요. 요거는 생얼로만 되어져 있습니다. 금하고 있고 생얼 있고요. 이거 철화가, 철화가 살짝 남아져 있고 철화 있습니다.
또 만 이천 원 하니까 구천육백 원인데 이거 네포트 남아져 있네요. 미니 고사홍 금인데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팔천 원에 이렇게 있습니다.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게 단단하게 많이 굳혀지면서 어, 입장이 통통해졌어요. 이렇게 우리가 뭐 얇은 거에 비해서는 통통해졌고요. 이것도 조금 햇빛을 받으면 진하게 빨갛게 물이 또 오는 아이들이죠. 금이에요. 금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빅토리, 빅토리도 정말 요거 이제 음, 고급스러운 아이죠. 노란 색감에 피멍 올라오면 되게 또 고급스러운 아이인데요. 이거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샤이 가위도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이것도 적신군생일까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거든요. 이게 잘 보이지는 않지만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삼 두로 사 두로 되어져 있는데 뭐 이것도 조금 이제 더 주황색으로 바뀌면서 빨갛게 물들면 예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작은 포트 이제 큰 장소가 부족하니까 조금 작은 아이들을 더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천 원 합니다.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겠죠. 미리내는 소개를 해드렸죠. 아유, 예쁜 거 보세요. 굳혀지면은 이렇게 동글동글 합니다. 이렇게 얼굴 큰 아이들도 굳혀지면은 <laughs> 이렇게 꽃 모양으로 너무 뭐 예쁘죠. 예쁩니다. 팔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너우금도 삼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 어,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금도 섞여져 있고요. 이건 이제 조금 더 굳히면은 이렇게 굳혀집니다. 통통하게 굳혀지고요. 색감도 예쁘죠. 이 아이들이 참 예뻐요. 고급스럽게 예뻐요. 이게 이제 가격에 착한 거에 비해서 예쁜 아이들이죠. 삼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미니 벨금 요거 삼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것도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거든요. 어, 자구들은 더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가 뭐 키 높이가 크는 거 싫으시다 그러면 어, 조금 이제 적심을 해서 옆으로 바글바글하게 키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 아이들은 이름을 저도 모릅니다. 아우, 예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얼굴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모주에서 자구들이 나와서 이렇게 큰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모주에서 자구들이 이제 막 나와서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아유, 예쁘죠? 예쁩니다. 슈가 베이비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서 이십 퍼센트 받으시면 됩니다. 자구도 많이 나오고 풍성합니다. 요 아이들도 있고요. 요 아이들은 소개를 못 해드리겠네. 요렇게 이런 아이들을 <laughs> 선택을 했는데 아이고, 요 아이들이 들어져 있어서 요 아이들은 뿌리를 더 내린 다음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삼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좀 착하죠. 요거가 하나, 둘, 뭐 세 개 뭐 있는 것 같아요. 네 개 이렇게 있어요. 어, 화이트 엔젤. 아이고, 또 물들으면 묵어지면 고급스럽게 맑은 톤에 예쁘거든요. 요거 자구 나오고 있습니다. 삼두인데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팔천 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아, 요거를 이렇게 또 구입을 안 하실까. 요거 이제 많이 굳혀지면서 통통해졌어요. 요게 러블리 엣지가 앙블리 교배종으로 되어져 있는데, 음, 앙블리는 전체적으로 빨개지지만 요 아이들은 이제, 어, 그 파나메라 아닌가? 그 이제 빨갛게 물이 듭니다. 라인 쪽으로, 전체적인 것보다는 조금 라인 쪽으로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런 아이 있어요. 이만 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이거 만 육천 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요거 한 포트 있는데 안 가져가시네. 진짜 자구 엄청 많아요. 아이고, 이제 굳혀져야 되겠죠. 제 거 동그랗게 굳혀지는 것처럼. 아이고, 정말 색감 예쁩니다. 요거 또 키워보시고요. 만 이천 원을 하면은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구천육백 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휴밀리스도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사막 여우도 사두로 되어져 있는데 만 육천 원이니까 어, 사두가 만 육천 원 하잖아요. 이십 퍼센트 받아보세요. 어우, 만 이천팔백 원이면 너무 괜찮습니다. 이제 분갈이 해서 따글따글하게 한번 굳혀보세요. 아이고, 진짜 돌덩어리처럼 색감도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들지요. 에일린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커팅 군생이라서 생얼도 나오고 철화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이제 조금 더 다져져야 동글동글 하면서 빨갛게 물이 듭니다. 캐롤도 있어요. 캐롤 이렇게 작은 아이는 육천 원. 너무 귀엽죠? 저거 콩분에 미니분에 심어놨는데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거 작은 아이들. 캐롤 이렇게 큰 아이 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는 만 이천 원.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착합니다. 크레용이 있습니다. 크레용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아쿠아리스도 삼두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게 이제 캐시미어 철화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그것도 뭐 많이 묵어질수록 이제 요거 이제 생얼이 하나씩 풀리면 더 예쁩니다. 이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만 육천 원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전대전송금 이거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전대전송금 금도 있고요. 생얼도 있고요. 아무래도 녹이 많으니까 이제 성장 속도가 금보다는 훨씬 빠르죠. 크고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호베이 금도 요거 팔천 원. 아, 요거 두수 많죠. 호베이 금도 있고요. 라지 아가금 요게 있습니다. 라지 아가금 자구 엄청 나와요. 요걸로 하나 어, 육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받으시면 사천팔백 원이죠. 자구 이렇게 많이 뿜뿜 품어주고 있어요. 요렇게 이제 얼굴은 굳혀지면서 통통해지면서 나비 모양처럼 예쁘고 빨갛게 물이 듭니다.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거는 프릴 에이스 에이지금, 아이스 에이지금 이만 원에 삼두. 아, 목대 두꺼워요. 얼굴도 아주 아주 예쁩니다.
라피네 루즈 요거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두수는 육 두, 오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오 두 이상으로 되어진 아이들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레드 스완 <laughs> 에오니움에도 레드 스완 있었어요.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사 두로 되어져 있고요. 삼 두도 있어요. 이제는 뭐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통통합니다. 음, 미스티 블루금이라는 아이 요거 소개를 해드렸죠. 몸값이 거했었다고 합니다. 네, 착하게 나와 있어요. 육천 원. 어, 다져지면은 어떻게 굳혀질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분질을 하면서 이 두가 되어져 있네요. 요거는 한 포트 남아져 있네요. 아스핑키 요거 만 원 하는데요. 요거 할인 받으시면 팔천 원 하잖아요. 요거 사두가 오 두는 다 빠지고 사두가 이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예쁘죠? 아, 진짜 묵어지니까 이렇게 로제트가 와우 고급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음. 뱀파이어 금 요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이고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고 얼굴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는데 이건 철화일까요? 이렇게 좀 잔잔하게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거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들어져 있어요. 요게 이제 음, 뱀파이어 쌩얼? 쌩얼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요거는 쌩얼. 어, 쌩얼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뭐 약간은 보랏빛 핑크로 예쁘게 물이 듭니다. 요 아이들 만 이천 원 하고요. 온슬로가 이렇게 큰 아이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두수 둘, 넷, 여섯, 칠 두, 요거는 육 두 이렇게 된 아이들 만 원 하거든요. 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요거 팔천 원이니까 너무 괜찮죠. 와우, 괜찮습니다. 미국 블루라이트 이렇게 큰 아이가 있습니다. 적심 아니고 이제 자연군생으로 되겠죠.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적심군생으로 해서 좀 작게도 나오더라고요. 어, 얼굴 큰 거 보세요. 입장 하나 뭐 넓은 거 보세요. <laughs> 와, 대단합니다. 요 아이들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이제 에오니움 속 아이들 앞쪽으로 소개를 해드렸고 뒤쪽으로 다육이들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요 에오니움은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시면 되고요. 어, 다육이는 이십 퍼센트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쁜 아이들 구매해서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